와, 유 십팔 지금 매치 스케줄입니다. 유 십팔 팀이 지금 현재 우리 수원에프씨가 수원삼성이랑 붙어서 이제 우린 강원을 꺾고 올라왔고 수원삼성 울산을 꺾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수원 더비를 끈, 이기게 되면 사 강으로 올라가서 인천과 붙게 됩니다. 아, 인천과 부천이 이제 인천과 부천이 이제 승부차기 끝에 이긴 것 같습니다. 인천이. 안녕하세요. 다양한 삶을 추구하는 버라이엄입니다. 저는 현재 천안 축구 종합센터입니다. 아, 이게 지금, 지금 이제 제가 전반 시작하고 조금 늦게 도착했는데 이천이십오 그라운드 앤 K리그 유스 챔피언십이라 그래서 넥슨에서 주최하는 이제 대회인데요. 지금 현재로서는 수원 더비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안 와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또, 아, 또 한 가지 또 에피소드를 말씀해 드리면, 아니 내비를 찍고 갔는데 제가 늦은 이유가 있습니다. 천안 그 엔에프씨로 건설 현장으로 안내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천안 이쪽으로 와본 적이 없어서, 와, 참 진짜. 그래가지고 다시 내비를 찍고 한 이십여 분 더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변이 주택가라, 네, 고성응원 응원도구 사용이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조용히 축구를 보고 박수치고 좀 환, 환호를 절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도착했습니다. 지금 경기 중입니다. 지금 수원 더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수원 삼성이 한 골로 일 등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수삼이 한 골 넣었죠, 먼저.
네.
와, 언제 들어갔어요? 저, 아, 진짜요?
시작하자마자 얼마 안 됐을 때 들어가지고 중거리 슛으로.
오, 시작하자마자 중거리로. 와, 수원 더비 진짜 오랜만에 보네. <laughs> 진짜, 씨.
인천이 이겼 인천이 이겼어요.
아니, 이거 보-, 오, 그니까요.
피케이 가서 부천이랑 인천이.
그렇더라고요. 아니, 내비를 찍었는데,
여기 여기가 홈이고 저쪽이 왼쪽이 수원 에프씨 쪽이고.
예, 어웨이고, 어, 그렇구나.
근데 그거 다 시작하고.
아, 진짜. 저, 시작하자마자 한 골 먹었다면서. 오, 어, 손 한 번만 흔들어줘요. 한 번만 흔들어줘. 나 또 수원더비라서 또 보러 온 거예요. 예. 오, 안 된다, 안 된다. 삼성 넣으면 안 된다. 지금 수원 삼성 선수 한 명 쓰러졌습니다. 덥다, 덥다.
My head's in the clouds, can you bring me back down, boy? I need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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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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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i,
Switch.
My head's in the clouds, can you bring me back down, boy? Bring me back down, boy. Bring me back down, boy. My head's in the clouds, can you bring me back down, boy? Bring me back down, boy. Bring me back down, boy. My head's in the clouds, can you bring me back down, boy? Bring me back down, boy.
Switch.
Head's in the clouds, can you bring me back down, boy? Bring me back down, boy. Bring me back down, boy. My head's in the clouds, can you bring me back down, boy? Bring me back down, boy. Bring me back down, boy.
Switch. Switch.
My head's in the clouds, can you bring me back down, boy? Bring me back down, boy. Bring me back down, boy. My head's in the clouds, can you bring me back down, boy? Bring me back down, boy.
Switch.
My head's in the clouds, can you bring me back down, boy? Bring me back down, boy. Bring me back down, boy. My head's in the clouds, can you bring me back down, boy? Bring me back down, boy. Bring me back down, boy. My head's in the clouds.
Llévame al oro.
Switch.
Llévame al
Switch.
Llévame al
Switch.
Llévame al Llévame al
Switch.
전반전이 일단 끝났습니다. 전반전이 끝나고 어, 수원 삼성이 굉장히 공격이 매섭게 몰아치고 또 이렇게 아까 뭐 시저스킥에 이은 슛도 사실 수원에프씨가 운이 좋아서 골대 맞고 나갔지, 아, 들어가는 골이라고 봤었는데 굉장히 어, 잘하네요. 그 매탄고 학, 이제 학교 이제 산하팀으로 알고 있는데 어, 볼 때마다 잘하더라고요, 수원 삼성. 하지만 우리 수원에프씨도 항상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시는 모습들 많이 제가 보고 또 봤었는데 오늘 충분히 동점골 넣고 역전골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토너먼트라 비기게 되면 아무래도 바로 승부차기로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겨야지 사 강으로 갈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선수분들이 몸을 풀고 있습니다. 이제 학, 지금 전반이 끝나고 이제 다 계신 분들이 학부형이시죠. 대부분. 어, 대부분 이제. 어, 근데 경기장 되게 좋다, 천안은. 우리 보조 경기장보다 훨씬 좋다, 그쵸? 어, 어. 거기랑 비, 비교할 건 아니지만 전반전이 끝나고 후반전을 기다리고 있는데 최삼 백경 선수도 와 있네요. 저 후반전 시작했습니다. 어. 어차피 사십오 분이잖아, 맞지? 어, 이게. 응, 응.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쫓겨나면 제 책임이다. 어. 수원에프씨 후반 일 분 오십이 초 코너킥. 가자, 가자, 가자. 밀고 나가자. 그래! 그래, 그래! 핸들이! 핸들이! 수원에프씨 분위기 탔다, 이제. 이 후반 시작하자마자 이제 한 골, 한 골만 딱 들어가면 되는데. 음, 그럼 분위기 타서 이제, 음, 분위기 타, 분위기만 태우면 되는데, 이제.
뭔 소리야 이거?
기차 소리.
이 응원 소리보다 기차 소리가 더 시끄러울 것 같은데.
그죠?
오. 어. 뭐 골이 급한데 한 골만 넣으면 되는데 뭐 피케이를 가더라도 뭐 한 골만 일단은 넣어야 되는데. 어, 저 이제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어, 경기가 끝나고 아쉽게 수원 삼성에게 수원에프씨가 일 대 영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그 매탄고를 이제 산하로 두고 있는 이제 수원 삼성이 굉장히 또 항상 어떻게 보면 항상 이 산하 팀에서는 탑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근데 우리 수원에프씨도 정말 잘했는데 아, 좀 아쉽게 됐습니다. 뭐 수원 삼성이 이제 올라간 만큼 수원을 대표해서 꼭 우승까지 갔으면 좋겠고요. 우리 수원에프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내비 찍고 여기 오실 때는 정말 수원, 아니, 천안 종합축구센터로 오는지 그 현재 짓고 있는 공사 현장으로 가는지 잘 보고 오십시오. 아무튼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일요일 밤에 그 오기 쉽지 않은데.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코치님. 예.